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국민이들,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부터 작은 아이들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가격도 진짜 예쁘고요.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주세요. 여기에 핑크핑크한 아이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샤인 브라이트 군생입니다. 이 아이. 와, 가격은 만 오천 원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요 얼굴들 좀 보세요. 요게 지금 굉장히 많아요. 아주 다 젖어가지고 야무지게 생겼어요. 이런 데서도 얼굴이 이렇게 빼곡하게 나와요. 와, 요거 자, 이렇게 자, 기본분에 심어져 있는데 빨간 포트보다는 사이즈가 커요. 자, 여기에 심어져 있어요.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입니다. 어우, 입장이 너무 예뻐요. 자, 페레즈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만 원인데요. 빨간 포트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요 얼굴 좀 보세요. 와, 야무지게 생겼어요. 아주 단단하게 생겨가지고 얼굴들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네요. 이 아이 페레즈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옆으로 옆으로 갈게요. 여기는 이클립스 이 두짜리입니다. 이 아이 이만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두짜리 이렇게 좋아요. 요 속에 색감 좀 보세요. 아주 초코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요렇게, 자, 화분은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와, 진짜 초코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었는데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자, 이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 아이 보면은 지금 십사 센티미터 합니다. 십사 센티미터 하는 리클립스 이 두짜리 이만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요쪽에 외두짜리 있어요. 자, 외두짜리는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색감도 진짜 예쁘죠. 요 속에 나오는 초코색 좀 보세요. 자, 여기 십일 센티미터. 자, 십일 센티미터 합니다. 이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클립스입니다. 요쪽으로 여기 있는 아이는 자연군생 철화래요. 자연군생 철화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자, 앞에서 하나만 들어볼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요거 요거 철화 만 원입니다. 이 아이 이름이 뭐죠? 자연군생 철화라고 쓰여 있어요. 가격 만 원이에요. 여기 칠 점 오 센티미터 기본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물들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자, 이 아이는, 이 아이 이름이 뭐죠? 샤울런스? 자, 요런 아이입니다. 샤, 샤울런스 철화인가요? 이 아이는 삼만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어우, 진짜 예쁘다, 요거. 여기 쌩얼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앞쪽으로 이렇게 쌩얼이 쭉 있고, 요 가운데 이렇게 철화가 있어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쌩얼이. 아우, 너무 예쁘죠? 와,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이거 지금 십칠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요런 아이들 삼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누다 군생입니다. 이 아이 이만 원이에요. 와, 이 군생 얼굴 좀 보세요. 아주 다닥다닥하네 진짜. 이거 완전 대품이에요. 사이즈는 이렇게 생긴 사이즈예요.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이 아이 누다 군생입니다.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육종 마리아 만 이천 원입니다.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육종 마리아 만 이천 원, 사이즈는 이렇게 구 센티미터 합니다. 여기 화연입니다. 화연. 자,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아니, 만 이천 원입니다. 화연 만 이천 원. 자, 여기 속에 얼굴이 또 나오고 있네요. 어우, 너무 예쁘죠? 자, 여기에 또 귀요미가 하나 있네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뭐죠? 아, 화연 군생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 요런 아이들 만 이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포카 군생, 폴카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작은 콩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차밍 블루 군생, 차밍 블루 군생, 군생 팔천 원입니다. 요거, 어메, 하나 뽑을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군생인데 얼굴이 요게 몇 개죠? 둘, 넷, 여섯. 어머, 이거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팔두인가요? 칠두. 자, 요 아이들. 자, 팔천 원. 진짜 가격 예뻐요. 팔천 원입니다. 이쪽에 띠아모 팔천 원입니다. 사두짜리입니다. 사두짜리. 자, 요런 아이들. 자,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띠아모라고 합니다.
여기는 데룰루 육천 원이에요. 자, 육천 원. 와, 이 아이가 물들면 요렇게 생기네요. 요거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겨요. 데룰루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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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 별처럼 생겼어요. 아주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사이즈도 볼게요. 자, 팔 센티미터 합니다. 팔 센티미터. 자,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에 샤니 만 원입니다. 샤니 만 원. 요 속에서 뺄 수도 없네요. 아우, 요렇게 생겼어요. 자, 만 원씩. 이쪽에 자, 블루아나 군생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가격이 없나요? 블루아나 군생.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는 쉘브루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쉘브루 만 이천 원. 하나 뽑아볼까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작지만 아주 건강하게 생기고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쉘브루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매직 크라운 만 원입니다. 매직 크라운. 이렇게 빨갛게 생겼어요. 어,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는 스콜피온 오천 원입니다. 와, 이 아이는 손톱이 또 아주 특이종인가 봐요. 특이하게 생겼어요. 부용이처럼 약간 털이 복실복실 났어요. 이 아이 스콜피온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미엘라금? 미엘리금인가요? 라금인가요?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핑크색으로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네요. 요쪽에 샤인 브라이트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여기 자, 요렇게 생긴 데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여기는 천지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자, 들어볼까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진짜 짱짱하다 이 아이. 어, 너무 예쁘죠? 작지만 아주 오지게 생겼어요. 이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에 라울, 라울 군세? 이게 라울인가? 아, 라울이 아니고 여기 나나 후꾸미니 완전 묵둥이래요. 완전 묵둥이. 자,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오만 원.
자, 오만 원. 색감 진짜 예쁘죠? 여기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오만 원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이십이 센티미터 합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나나 후꾸미니 완전 묵둥이래요. 이 아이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또 새로 들어온 아이가 있네요. 샬몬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샬몬 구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 이 두짜리고요. 여기는 삼 두짜리 있네요. 이렇게 하나 들어볼게요. 화분은 여기 기본 빨간 포트보다 조금 큰 사이즈예요. 거기에 심어져 있어요. 자, 잎장 밑에가 이렇게 빨갛게, 자, 물이 들어가네요. 샬몬입니다. 이 아이는 구천 원에 올려드려요. 와, 여기는 파피스 로즈, 파피스 로즈 원통 철화래요. 아, 이 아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요거 요거. 자, 목대가 요렇게 튼실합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진짜 예뻐요, 이 아이. 새빨개 갖고 좀 이렇게 생겼죠. 이 아이 오만 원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파피스 로즈 원통 철화라고 합니다. 자, 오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실루엣 이 아이 적심 하나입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자, 만 육천 원. 이렇게, 자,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양쪽으로 나온 아이들. 얼굴은 이렇게 좋아요. 자, 이 아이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얼굴 하나 사이즈가 이렇게 팔 센티미터 하는 아이예요. 자, 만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아라베스크 이 아이 이만 칠천 원입니다. 아라베스크. 자, 얼굴이 요거 빼볼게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 두짜리. 자, 오 두짜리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 십오 센티미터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하는 아라베스크 이 아이 이만 칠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색감 예쁘죠? 와, 여기에 흑장미 오 두짜리입니다. 오 두짜리 삼만 원인데요. 어우, 요거 진짜 마음에 들죠? 보여드릴게요, 얼굴. 자, 흑장미 오 두짜리 삼만 원. 자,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둘, 셋, 넷, 다섯, 오 두. 아, 진짜 예쁘죠? 완전히 가죽이에요, 가죽. 아, 진짜 단란한 가죽이네요. 엄마, 아빠, 언니, 동생, 누나 이렇게 다 있어요. 이 아이, 자, 얼굴 이 아이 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센티미터 합니다. 이 아이 얼굴. 자, 요런 아이들이, 자, 네 아이가 크고요. 여기 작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 두짜리 삼만 원입니다. 진짜 예뻐요, 이 아이. 자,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에 왕왕대품 이 아이. 자, 소후렌 군생이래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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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군생짜리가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이렇게 진짜 이 아이가 몇 년 됐을까요? 여기 여기에도 이렇게 목도리를 다 둘렀어요, 아가들이. 자, 이 아이가 십이만 원이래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왕대품이에요. 요거 십이만 원이면 진짜 착한 가격이죠. 아, 요렇게 얼굴이 요게 몇 개죠? 이렇게 많아요. 진짜 예쁜 가격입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 구매하세요. 득템하는 가격이에요. 요거 대표님께서 싸게 해놨다고 합니다. 십이만 원 소후렌 군생입니다. 러우입니다. 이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러우가 만 이천 원짜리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이거 얼굴이 몇 두죠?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근데 만 이천 원이래요. 요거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생겼어요. 자, 러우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온슬로우입니다. 이 아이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온슬로우 요거 색감 예쁘게 물든 거 좀 보세요. 여기 지금 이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묵어가지고 요렇게 살구빛으로. 자, 아, 이거 색감 진짜 너무 예쁘다. 요거 얼굴 하나 사이즈 재볼게요. 자, 요 얼굴 하나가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요. 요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어요. 요거 온슬로우입니다. 이 아이 만 육천 원인데요. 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